아이어 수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케리산에 있는 차원망을 공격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잘했다, 셀렌디스. 차원로가 감염으로부터 벗어나면 우리 병력은 하나가 되어 아이어 전역을 공격할 것이다.
기사단이 명령을 기다립니다, 신관이시여.
내 능력을 원하는가?
전사들이여, 아이어가 그대를 기다린다. 나아가 아이어를 되찾아라.
거신 몇 개를 그쪽으로 보냈습니다. 잘 사용하십시오, 아르타니스님.
이루어지리라. 그대로
신관이시여, 그대의 병력 부근에 저그 군락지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그걸 파괴하십시오.
잘 싸웠다, 나의 전사들이여. 이제 병력을 돌려 차원로를 되찾으러 가자.
지금은 다르겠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아무도
셀렌디스, 차원로는 우리의 것이다. 지원 병력을 소환해라.
명령대로.
차원로 두 곳이 아직 적의 손아귀에 있다. 형제들이여, 준비해라. 승리를 향해 나아가자.
모르겠다.
아르타니스님, 주변에 군락이 더 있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면 적에 막대한 피해를 줄 수 있을 겁니다.
군락이 전사들이여, 군락을 없애라.
우리는 하나 되어 싸운다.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알겠다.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현명한 선택이군. 심판의 시간이다.
신관이시여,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힘을 보태 싸우겠습니다.
좋다.
칼라가 우리의 검을 인도하길.
군락지를 또 하나 무너뜨렸다. 이제 하나 남았다, 전사들이여.
구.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흥미롭군.
두 번째 차원로가 지금 가동되고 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 신호가 확인되었습니다. 지원 병력을 그쪽으로 소환합니다.
능력을 원하는가? 흥미롭군. 공허는 차가운 것.
아르타니스, 이 무리는 조직적이고 지능적으로 행동하고 있네. 그냥 야생 저그가 아니야.
맞는 말이오, 제라툴. 보이지 않는 손이 저들을 조종하고 있어. 단단히 준비해야 하오. 마지막 군락이 파괴된다. 이것은 앞으로 거둘 수많은 승리의 시작일 뿐이니 우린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를 말하라. 에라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심판의 시간이다.
마지막 차원로가 우리 앞에 있다. 저그에게 베풀 자비는 없다.
흥미롭군. 좋다.
첫 번째 자손, 너희의 운명은 정해졌다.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불가능해. 아이어의 혼종이, 이 혼종들이 저그를 이끄는 게 틀림없어.
내 능력을 원하는가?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너희 종족은 최후를 맞이하리라.
어둠과 하나다. 좋다.
차원로를 모두 확보했습니다. 우리의 공중병력이 행성 전역으로 이동해 교전을 이어갑니다.
공격을 지휘하라, 집행관. 제라툴, 그대와는 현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나눠야 할 것 같소.